제가 많이 예고를 했는데 오늘부터 태블릿 투쟁 종결 펀드 왜냐하면 이제 어제 완전히 한동훈이 끝장냈기 때문에 이제는 최서원이 등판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최서원 등판시켜서 국가부 소송하고 한동훈, 윤석열 다 소송하고 이규철이고 뭐고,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덜 개입한 사람들 이제 자백 받고 해야 되기 때문에 최서원 소송 비용 만드나 똑같은데 제가 또 독자들에게 빌릴 수는 없잖아요. 두 번을 빌렸잖아요. 아직 다 못 갚았는데 또 빌릴 수가 없어서 제 개인 지분을 팔겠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 광우병 미친소 거짓 난동 이후 우린 이것 때문에 참가한 겁니다. 2008년도에. 그래서 진중권 등 비실기 실기 비전문가들의 한예종 장악, 이거 우리가 쫓아냈지. 진중권이. 박원순 장남 병역비리 사실 다 잡아냈어요. 이거 지금 이거 마무리해야 되는데 이거 저랑 신혜식 대표랑 최 대표랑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국 전희경 등 좌우를 가리지 않고, 우린 좌우 안 가려요. 논문 표절. 그리고 미국, 일본, 대만과의 보수 네트워크. 그리고 원래 이거 제일 많이 했었는데 내가 9년 동안 여권을 뺏겨가지고 이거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요. 미디어치가 이거 제일 잘했다고 하거든. 자, 어쨌든 박근혜 탄핵 당시 태블릿 조작 2대를 다 100% 확인했고, 검찰, 언론, 재벌의 공모가 의해서 마지막 지금 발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총력전에는 최서원의 동참이 필요하기에 최서원의 국가 및 태블릿 조작 세력, 이를 왜곡 은폐해온 조중동, MBC 언론 소송, 그리고 또 그 석방운동을 위한 최소한 자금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자, 미디어워치는 여타의 유튜브나 인터넷 신문과 달리 조회수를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뭐 아마 딱 보면 아시겠죠. 우리 뭐 유튜브 하는 거나 기사 보면 아시겠죠. 조회수 아예 제끼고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조회수나 매출은 아예 그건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구독자들은. 근데 9년간의 진실투쟁을 통해 두 대의 태블릿 조작이 공식화되면은 검찰은 물론 법원, 재벌, 언론, 정치권 어마어마한 이제 이 지각 변동이 일어나죠. 이를 추동하는 동력이 미디어워치가 찾아낸 진실이므로 당연히 긍정적 방향의 번영입니다. 미디어워치는 당연히 이 변화를 주도하여 정치, 언론, 기업, 문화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을 바꿔낼 겁니다. 그래서 진실 은폐에 급했던 조중동과 각종 좌파 언론 제치고 뭐 아마 게임도 안 될 겁니다. 예, 솔직히 저 조중동이고 MBC 아마 게임도 안 될 거예요. 그냥 순식간에 쳐 올라가가지고 그냥 몇 개는 다 폐간시켜버리고 아마 그냥 완전히 내가 볼 땐 좌파에서 언론 남아있을 거는 뉴탐사밖에 없어요. 나머지 저 한겨레 경향도 다 은폐했잖아요. 1999년부터 우린 대자보 편집장을 하면서 제가 늘 미디어워치 발전 방향과 이 땅에 나왔는데, 일단 두 대의 태블릿가 공식화되는 순간에 지금 꽉 막혀있던 이 책이 폭발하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그 박선원 메모자까지 이 책은 아니 뭐 거의 100만 부 나가는 거 아무 문제 아니겠죠. 그리고 뭐 일본, 미국 뭐 이런 데다가 번역되는 거 아무 문제 아니겠죠. 그래서 이 책 하나로 가지고도 아마 한 100억대 이상의 자금 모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재벌은 다 손배 청구 소송 들어가고 뭐 국가 압류 들어가고, 그리고 기초적 자금을 확보한 다음에 다음과 같이 미디어워치를 발전시키겠다.
찍을수록 종이값 인쇄비로 인해 적자만 나는 일간지는 끝났다. 일간지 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 지금 큰일 나요. 실시간 인터넷 언론을 기반으로 미디어워치만의 특종 분석 기사로 특화된 격주간지나 월간지를 통해 최소 100만 명을 유료 독자를 확보하겠다. 이거 지금 미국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둘째, TV 플랫폼과 유튜브 플랫폼 연결시켜 단순 보도는 저희는 최대한 줄일 겁니다. 그래서 시사토론, 심층토론 위주로 방송 사업을 하기 때문에 쓸데없이 그 마이크 차고 다니는 기자들 필요 없고, 얘기했지만 단순 보도는 저희는 전부 다 AI로 때울 거예요. 지금 AI 언론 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디 취재 가잖아요. 딱 녹취해가지고 있으면 기사가 쫙 빠져나옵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AI를 활용해가지고 그 쓸데없이 멍청한 기자들 많이 안 쓸 겁니다. 이거 필요한 핵심 스피커만 가지고 이 토론 심층 프로그램 할 거예요. 그 태블릿 사건을 중심으로 이 태블릿 사건 자체가 정치, 기업, 법조, 언론, 역사, 이 영화 드라마 컨텐츠를 전담하는 프로덕션을 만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마치 디즈니가 어린애 거 만들듯이 미디어워치는 정치, 경제, 역사, 법조 담당. 지금 제가 드라마 엄청 많이 보고 있는데 법조, 정치 볼 수가 없어. 볼 수가. 볼 수가. 완전 동화야, 동화. 진짜 이 현실의 처절함을 보여주는 요 드라마들 가지고 만들 겁니다. AI를 이제 우리가 언론부터 활용할 거니까 이제 AI 활용 노하우 해가지고 싸그리 국민운동 통해서 판사, 검사 싹 다 AI로 바꾸면서 AI 로펌 사업 들어갑니다. 그래서 김앤장이고 뭐고 다 무너뜨릴 겁니다. 이거. 그러면 사실은 이걸로 큰 돈 버는 건 없을 거야. 근데 서민들 법조 비용을 뭐 10분의 2 이하로 깎아주겠죠, 저희가. 태블릿에 개입한 검사만 50명, 판사 30명입니다. 이거 드러나면 저기 대장, 청담동까지 같이 터지면요, 좌우 국민들 몰아붙여가지고 판검사 싹 다 AI로. AI로 못 바꾼다? AI 배심원제로 돼가지고 판사와 AI가 동시에 판결 쓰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엄철 같은 조작 판결 못 쓰죠. 역시 또 AI 활용해서 현지 통신원 유튜버들을 활용, 미국, 일본, 대만 등 구축한 보수 국제 네트워크를 강화, 미디어워치와 각종 콘텐츠를 글로벌 시장에 줄 것입니다. 우리가 왜 AI가 가능하냐면요, 기존 제도권 애들은 이 쓸데없는 멍청한 기자들 쪽수를 데리고 있잖아요. 얘들 다 자를 수가 없거든. 우린 딱 기획팀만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AI로 갖다 붙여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자가 뭐 아무리 많아봐야 한 20명? 30명 안 넘을걸요? 자, 오늘 뉴진스가 결국 탄압으로 결국 뭐 굴복한 건 아니고 막 안에 가서 자기들 간첩시키겠다 그러는데 또 개싸움 벌어지겠죠, 아마. 우리가 이제 아마 태블릿 다 만들어 놓으면은 아마 그때 또 싸움 나면 그때 한 판 더 붙으면 되고. 제가 2008년부터 입법 발의 해놓은 겁니다. 연예인 에이전시. 뉴진스 사태로 이게 다시 부각됐잖아요. 이거 제가 바로 입법, 이재명 쫓아내고 <laughs> 저거 만들어서 이거 입법한 다음에 국내 연예 영화 사업 선진화시키고 에이전시 자격증 관련 출판 강의가 합니다. 저는 사실 이쪽에도 관심이 있어요. 이쪽에. 연예인들하고 직접 부딪히는 것보다 이게 더 관심이 있어요.
여덟째, 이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효율적으로 추가 자금 확보를 위해 코스닥에 등록된 미디어 플랫폼 컨텐츠. 이거 지금 다 망해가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알기로는 하나도 성공한 거 없어요. 그러니까 쓰러져가는 거나 인수합병하면은 바로 코스닥 등록되잖아요. 그럼 뭐 주식 산 사람들 바로 현금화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이른 시간에 주식시장 회사를 공개하여 투자금들이 현금화할 수 있다고. 현재 제가 조사해 보니까요. 디지털 조선일보가 코스닥에서 540억 시총 540억입니다. 디지털 조선일보가. 뭐 저는 그거 100억도 안 된다고 보는데 <clears throat> 미디어워치가 뭐 저 디지털 조선일보 저거 못 따라잡겠어요? 500억 정도? 그러면은 지금 현재 저희가 1억으로 시작했다가 10년 전에 기업 10억으로 계산해서 투자를 받았어요. 10억으로. 그러니까 10배수 했었죠. 10년 전에. 근데 나머지 그 이제 10년 동안 미디어워치 가치는 태블릿 두 번 하고 메모 조작 자문가. 사실은 우리가 국제 네트워크부터 뭐 논문 패널 네트워크 엄청 많았는데 이제 어찌 보면 9년 동안 투쟁하면서 그게 많이 약화되면서 그 대신에 강력한 이제 이 핵심 기술 컨텐츠를 만들어 버린 거죠. 태블릿 조작 두 대하고 메모 조작 가져서. 그래서 그거를 만들었기 때문에 10년 전보다 2.5배에서 3배. 그래서 현재는 총 30억의 원으로 설정을 합니다. 미디어워치 가치를. 그래서 그 기준으로 3억 원어치 내놓는다, 시장에 10%를. 근데 3억 원 다 팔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그만큼 필요하지가 않아. <laughs> 그만큼 필요하지가 않아. 최소한 소송 도와주고, 소나무당 부채랑 뭐, 책 부채는 거의 없고요. 거의 뭐, 좀 얼마 안 남았는데, 이런 것들 좀 갚아주고 하면은 뭐 한 1억에서만 1억 5천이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해놨냐면 솔직히 계산하기 쉬워서 그래. 10%에 이렇게 3억 돼가지고 이걸, 계산하기가 이게 수와가지고 10% 3억을 내놓는다 했었고, 또 하나는 저는 가급적 이 미디어워치 독자 활동한 사람들한테까지만 가려고 그래요. 지금 이번 투자는. 바깥에서 가져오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은 딱 이 최소한 마지막 싸움만 하면 되는 자금이기 때문에 이걸 함께 했던 독자들 내에서 끝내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1억이나 좀 넘어가면은 그냥 마감해버릴 겁니다. 그래서 1인당 최대 한도는 1억. 원래는 제가 1억만 5천 했는데 3억을 적다 보니까, 3억을 적어 놓다 보니까 1억인데, 뭐 1억 할 사람 있겠어요? 근데 하더라도 만약에 이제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인데, 기존에 활동했던 독자 연결된 사람들 위주로 가려고 그래요. 그냥 누군지 모르는 사람한테 1억 들어온다. 그건 안 받습니다. 아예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 들어오면. 그러니까 사실상 저 우리 산악회나 카페 활동 정도는 하는 사람들 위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매할 의사가 있으신 분은 11월 30일까지 제 개인 메일로 성명, 휴대전화번호, 생년월일, 이게 반드시 필요해야 돼요. 왜냐면 신청이 넘쳤을 때 요 기준 가지고 자릅니다. 신청 넘치면은 산악회원이나 카페 활동 가지고 잘라요. 그래서 구입희망 구자수 1구자는 40주인데 2구자가 최소니까 200만 원이고, 최대한 1억인데 뭐 1억까지는 뭐 그냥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주식 명부를 보면은 이게 제가 현재 86%고 여기 한 분, 10년 제초 한 분이 한 14%인데 이게 14%가 아니라 원래 10%야 되는데, 왜냐면 3억으로 30% 가져가려고 했는데 1억만 내고 투자가 중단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배수를 맞추면서 이게 엄밀히 말하면 4%를 더 가져가 있는 건데, 저는 투자가 중단됐으니까요. 안에 그냥 지금 여러분들이 사는 배수로, 예를 들면 제가 3배수로 이거를 살려고 그래요. 그냥. 예, 사서, 예, 막 이분도 투자를 포기했기 때문에 뭐 큰 불만 없을 거고, 제가 지금 판매하는 선으로 이분의 주식을 3배수로 그냥 살 생각입니다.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그냥 4% 돌려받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사실상 제가 100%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100%. 현재는 86%인데 100%에서 100% 중에 10%를 지금 이 독자들에게 이제 내놓은 거죠. 그리고 뭐 등기부 상하고. 그래서 저는 이건 후원금이 아니기 때문에요. 지금 여러분 대부분 다 후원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저는 충분히 그동안 후원했던 거를 이걸로 돌려드릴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태블릿 PC 터지면은 지금 SKT가 전쟁 벌이잖아요. 제가 그걸 어떤 식으로 쳐서 다시 후원금은 또 후원금대로 돌려드릴 생각이에요. 그건 너무 당연한 게, 국가가 저지른 범죄를 민간인들의 후원금으로 밝혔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국가가 보상해야죠. 그래서 미디어워치에 들어온 후원금은 아마 전액 다 보상이 가능할 겁니다. 우린 국가 범죄를 캐냈기 때문에. 그리고 돈 세금도 아니잖아. SKT 거 있잖아요. 그거 가져오면 되니까.